여는 이제 요만하잖아요.
이거는 왜 이래 안 나노?
요만한
이 나무인가?
그랑이 갈 때마다 비누가 그래 있는데 하루는 비가 막 오는데 비가 막 비 맞아가 비누가 둥둥 불어 있어가지고 누가 그거 놔뒀는지 모르잖아. 그래 집에 가져왔어. 비누 없다고 하면 주려고. 근데 이제 그게 이제
비누 찾으러 왔나?
비누 비누 못 받는 게 우리 엄마한테 아줌마요 나 그라 비누 나는 비누가 없어졌니도 이카대. 근데 그래서 나 그 소리 들으기는 비누 내가 가져왔잖아.
그거 이해되고.
그거 훔치잖아.
<laughs> 선녀 나무 끄니까.
어 근데 웃기 속에서 막 진짜 밥하다가 얼마나 웃기던다. 비누 그거 내가 사왔니도 비가 맞아가 둥둥 불어가 있어가지고.
어?
성격 같기도 하고 저 저 위에 저 나.
지금 내가 보니까
고속도로 아니야?
고속도로는 아닌 것 같아. 고속도로 그 저게 두 개 뚫혀야 되잖아.
중간에 커피 한 잔 먹으러 왔어요.
시켰는데? 나는 내가 위에 이제 목욕탕 이 층을 이제 헬스 그 색깔 아니 새파랗게 되는 게 있는데
있다. 이거 내가 찍었다 야. 아 참.
아, 크다. 봐. 저는 끝났나? 너 무슨
어디 가갖고 말 끊었노?
고기 구워 먹으러 왔어요.
한 달 많이 끊었는데.
여기는 본집은 아니고 별장처럼 쓰는 찜질방이에요.
석계 좀 갖고 내려올
이거 좀
석계한테 해야 되나? 그 오빠한테 해야 되나?
아빠는 두릅 삶고 있어요.
아니다. 그래, 저 많이 나거든요.
또 가봤나? 아까 이 나 씻었다고. 옷도 그것도 들고. 음, 영순의 고양이 오니까 야 촬영하네.
안녕.
알아?
안녕. 음.
나 이거는 왜 이래 안 나노?
여는 이제 요마잖아요. 집 옆에 양진대더만.
<laughs> 안녕, 오랜만이야.
예전에
야, 가 붙이면 말도 못한다.
어?
가 붙이면은 붙어가 말도 못해.
아,
얼마나 붙는다.
안녕?
여기서 벌써 한 개도 안 나고.
좀
집 아저씨가 망원경 들고 있어서 뭐 하냐고 물으니까 두릅 본대요. 이렇게 보이려나? 이렇게 초점이 맞나?
나 됐다. 며느리 보고 자야 이미가 와가지고 밤에
그러니까 부츠 뜯으러 뜯어가 정권 먹자 하면서 해가 그 갔다니까요. 가서 전단지 퍼봤는데 요만도 났다니까.
이 나무인가? 이걸로 두릅을 찾아서 두릅을 보면 따로 간대요. 저게 두릅 나무인 것 같아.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
그래 오면 그거가 아이고
아따가.
예
어머, 얘가 꾹꾹 얘 왜 이래?
열매
안녕.
그 포그리
큰일 났네. 간택당한 건가?
<laughs>
여기는 그 찜질방처럼 쓰는 곳인데 가마솥 불 떼서 지지고 쉬다
만원, 만원에 응,
아, 너, 너도 이제 뿌리 십만 오백이다.
가는 곳이에요.
십만 원이야. 우리는 오만 원씩 해야 돼. 그런데
아, 그, 온도가 십만 원 했던 되구나.
아, 그 자, 칠곱,
영철, 대구, 칠곡.
칠곱, 칠십 때문에
저 있었다, 그 영철 병원 있어.
하여튼 칠곡에서 상추는 안 괜찮아. 상추 올라오고 괜찮은데. 요 배추, 요 이제 두어살이 올라.
그런데 한 개씩, 여는 막 상추 아이가.
상추 그건 올라오는데 요, 요쪽에 말이다.
에용?
배추, 배추 뿌려놔.
아, 열로 상추 뿌려놨네.
배추 뿌려놨는데 안 올라오고 있네.
집 가, 임마.
에용?
저번 장날.
나 안 가봤는데 한번 데리고 나오는 거나 모른다.
뭔가. 근데 어제,
아니, 뭐, 내가, 나라 밖에 못 간다면 제 비용도 못 거든.
어제 장날 사천
내일, 내일, 그, 이제,
뭐, 뭐 올라오는 것도 있고, 뭐.
아니, 그, 그쪽에 안 춥고, 저, 저, 저,
지금 뭐가 이거?
이씨.
좀 안 할걸?
최대한 몸을 낮춘 자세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신 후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하나 띄워가지고 거실에 갖다 통째로 갖다 놨다.
난리 났다.
안 되고, 그, 수입은 일단 아, 저 노는 데가 그겠나? 나는 엄마
그 뜻이나.
저끼리 막 물고 주면 서로 물라고 싸우고.
<laughs>
그 너무 잘 때는 항상 이용하겠단다.
잘 자.